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려고 들고 나온 차량 현대 그랜저 HG 디젤 차량으로 한번 또 들고 나와봤는데요. 디젤 차량, 요새 그랜저 HG 디젤 차량 찾으시는 분이 저희 영상 보고 연락 오시는 분 외에도 굉장히 많아요. 1,000만 원 초반대에 그랜저 HG 디젤 없나요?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차량 한번 선별해갖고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차량 등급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현대 그랜저 HG 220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모던이 아닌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안쪽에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차량의 연식 2014년 7월 등록해서 15년형으로 나와 있고요. 키로수는 18만 1000km가량 주행을 했습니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외판 저랑 보실 때 군데군데 부펜을 칠해놓은 흔적은 보이실 수 있어요. 그 정도는 감안해 주실 수 있는 금액으로 들고 나와봤는데요. 하부에 미세누유도 단 한 방울도 없습니다. 또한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1인 신조 차량으로 들고 나와봤는데요. 이 차량의 금액 1,050만 원입니다. 1,050만 원. 1,050만 원에 15년식 사고 없는 디젤 차량 처음 보셨을 거예요. 진짜 저렴하게 들고 나와봤고요. 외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앞쪽에 헤드라이트는 당연히 HID 들어가 있고요. 안개등 59 LED 안개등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세로그릴 굉장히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세로그릴 들어가 있고 앞쪽에 범퍼 라인 쪽에는 파손된 부분 전혀 없습니다. 본네트 쪽 한번 보여주시면 본네트 쪽에 돌팀으로 인해서 군데군데 부펜을 치르는 흔적이 굉장히 많죠. 이 부분 제가 영상 찍기 전에 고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요거 한 판 깔끔하게 도색해서 안 보이게끔 해서 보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앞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60, 70%가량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자잘자잘한 스크래치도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죠. 진짜 관리를 잘 해놨던 차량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 잘 들어가 있고 장거리 주행을 하던 차다 보니까 위쪽에 군데군데 스톤 칩으로 부펜 흔적 당연히 보이고 있네요. 외관 상태, 검정 바디의 외관 상태, 검정 바디 가장 스크래치가 잘 보이죠. 지금 앞도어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이쪽에 작은 문콕 하나 있고요. 뒤쪽으로 부펜 칠해놓은 흔적 딱 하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뒷타이어는 앞쪽보다 많이 남았어요. 80%가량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뒤쪽에는 스크래치도 거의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HG220 EVGT 엠블럼 잘 들어가 있고요. 후방 감지기 카메라 당연히 있습니다.
이 일자로 이어진 리어 램프가 그랜저 HG의 핵심이죠. 굉장히 이쁜 디자인 뽐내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준대형 세단답게 골프백 뭐 두 개까지는 넉넉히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래쪽 들어서 보여드리면 수납 공간 또 한번 들어가 있네요. 수납 공간 진짜 여기저기 잘 빠져 있고요. 트렁크 외관 굉장히 좋았습니다. 운전석 외관 볼게요. 뭐 이제 다들 아실 거예요. 어느 쪽이든 항상 운전석이 굉장히 깔끔한 거. 이쪽 앞쪽 휀다 쪽에 붓펜 칠해놓은 거 하나 말고는 스크래치와 문콕, 붓펜 일절 없습니다. 외관 상태 이거 제가 해드리기로 했죠. 이것만 한다고 치면은 95에서 100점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프리미엄 등급답게 뒤쪽부터 다릅니다. 빨리 들어가 보실게요. 네, 2열 시트 탑승했습니다. 가죽 상태 먼저 보여드릴게요. 가죽에 찢어진 부분 전혀 없습니다. 진짜 깔끔하게 주행 잘하는 차량이고요. 도어 트림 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전좌석 열선 시트 딱 유추가 되시겠죠? 이 뒷열 쪽에는 뒷열에 에어컨 송풍구도 있고요. 여름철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고 위쪽에 실내등은 LED로 잘 나오고 있고요. 팔걸이 쪽 가죽도 굉장히 양호하고 컵홀더 잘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제 앞쪽 가셔서 시동 걸면서 컨디션 보실 건데 연비가 정말 좋습니다. 차량 상태도 끝내주고요. 빨리 가보실게요. 네, 이렇게 운전석 탑승했습니다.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버튼 누르니까 시동 일발로 잘 걸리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RPM 부조 떨림 전혀 없고요. 실키로수 18만 1034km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평균 연비 12.8. 이게 고속주행과 정속주행이 합쳐지고 그런다면 뭐 14, 15 이상까지도 올라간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슈퍼비전 계기판 잘 들어가 있네요. 스티어링 상태 찢어진 부분 전혀 없습니다. 해진 부분도 없고요. 위쪽은 그립감 좋은 우드까지 들어가 있네요. 볼륨 컨트롤과 함께 블루투스, 트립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와이퍼, 오토 라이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랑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앞열 오토 윈도우와 함께 전동 접이 사이드 미러 작동 상태도 잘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위쪽에 실내등 장이 잘 들어오고요. 선글라스 수납함과 함께 블루링크, 원격 시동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전후방 2채널 LCD 블랙박스까지 있습니다. 진짜 차량 구매하시고 나서 돈 들어갈 거 없다라고 하는 차들, 이런 차들 갖고 얘기하는 것 같고요. 대시보드 쪽 부착물 흔적 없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센터 fascia 쪽에는 블루링크가 있기 때문에 순정 내비게이션 잘 들어가 있고요. 터치 패널, 터치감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오디오도 한번 들어볼까요?
야, 사운드, 액침 사운드라 그런지 확실히 좋은 스피커 잘 들어오고 있고요. 비상 등 버튼과 함께 전자 시계 버튼, 오토 에어컨 공조기, 오토 버튼 딱 누르니까 알아서 딱 조절도 되고 있는 모습까지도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겠네요. 아래쪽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수납 공간과 함께 12V 시가잭 USB 충전 단자 악세사 버튼 있고요. 기어 콘솔 라인 쪽에는 전후방 감지기 버튼, 앞열 열선 시트와 함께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뒤쪽으로 2구 컵홀더, armrest 공간, 넓은 공간 자랑을 하고 있는데요. 후방 카메라 안 볼 수 없겠죠? 굉장히 깔끔합니다. 딱 보세요. 진짜 깔끔하죠? 감지기 작동 상태 소리까지도 양호하고요. 미션 변속 시 진짜 흔들림 하나 없습니다. 미션 상태 굉장히 좋네요. 나가셔서 엔진 소리 들어보실 건데 정녕 이게 18만 킬로를 탄 게 맞나 싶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가보실게요. 엔진룸 열어놨고요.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 굉장히 좋았습니다. 1인 신조이기 때문에 18만 킬로를 주행을 했다고 해도 장거리로만 뛰시던 분이라 굉장히 관리 상태 짱짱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었겠고요. 영상 속 보시다시피 면발광, HID, 59 LED 안개 등 또한 실내 쪽에 전좌석 열선 시트와 함께 앞열 통풍 시트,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핸들 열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까지 진짜 블루링크도 있어서 미리 예열하기에도 좋은 이 차량, 이 차량의 금액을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1,050만 원, 1,050만 원에 이 본네트 서비스 드리도록 할 거고요. 차량에 가서 관심 있으신 분들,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상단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의 조준민 대리였습니다. 필승!